전 세계가 아파하고 있는 중에도 하나님께서는 쉬지 않고 일하셨습니다. 그리고 씨씨씨를 통해 새로운 선교의 역사를 써내려가고 계십니다. 짐바브웨에서는 코로나로 인해 식량 공급이 끊겨 힘들어하는 사람들에게 주식인 옥수수 분말을 나누어주는 사역을 하고 있습니다. 태국에서는 어려운 상황에서도 마스크를 쓰고 모여서 함께 예배하고 성경을 공부하고 있습니다. 그 외에도 파키스탄, 러시아, 필리핀 등의 나라에서 많은 선교사들이 사람들에게 나아가 하나님의 사랑을 전하고 있습니다.
지금이 아니면 되게 해볼 수 없을 만한 약간 사역일 것 같다. 약간 되게 해보고 싶다라는 마음으로 이제 약간 용기 내서 결단을 했는데.
이제 바울이 옥중에서도 디모데를 양육하는 모습을 보면서 이제 이미 비대면으로도 역사하셨던 하나님에 대해서 어, 제가 경험하고 싶고.
해외로 직접 가서 사역하기 어려운 지금 씨씨씨의 전국 각 지구들에서는 온라인을 통해 선교를 시도하고 있습니다. 화상통화 앱으로 한국어와 태권도 교실을 열고 연결된 학생들에게 복음을 전했습니다. 미전도 캠퍼스를 개척하는 에이식스 선교도 이번에는 온라인으로 도전하게 되었습니다. 인스타그램을 통해 우루과이의 수많은 대학생들에게 개인 메시지를 보냈는데 그중 몇 명에게 답장이 왔고 순모임으로 연결이 되는 놀라운 은혜가 있었습니다.
마리아라는 친구가 디엠이 와서 연결이 됐는데 친구에게도 이제 사영리를 전하고 싶은 마음이 들어서 줌으로 모임 시간을 정했어요. 그 친구가 함께 살고 있는 룸메이트를 이제 초청해서 아드리아라는 친구를 데리고 와가지고 동시에 이제 두 명에게 복음을 전하고 또 순모임에 도전할 수 있게 되었어요. 어, 메시지가 와가지고 하나님은 선하시다, 우리를 이렇게 만나게 하신 것에 되게 감사하다라는 메시지를 줬는데 그걸 보면서 저도 은혜가 되고 또 감사했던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온라인은 더 힘들 거야 라는 마음들이 있었어요. 근데 포기하는 마음까지 막 갔었을 때 또 그 우루과이에 이러한 성장할 수 있는 공동체를 기다리고 있었던 그 친구들을 예비해 두신 것들을 보면서 하나님은 쉬지 않으신다는 말씀을 되게 묵상하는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온라인 원격 선교뿐만 아니라 대만, 캄보디아, 태국, 러시아, 일본 등으로 육 개월에서 일 년을 단기 선교사로 헌신한 많은 학생들이 있습니다.
네, 하나님께서 선교의 마음을 주셔서 어떤 방법으로 선교를 갈 수 있을까 기도를 했을 때 텐트 훈련에 지원하게 되었습니다.
출국이 안 된다는 또 연락을 받고 아, 마음이 되게 어려웠었는데 동시에 대만으로의 출국이 또 열렸다고 하셔서 코로나는 하나님께서 해결하신다면 아무것도 아니겠구나라는 확신과 함께 기대함으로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 무엇도 세상을 향한 하나님의 사랑을 막을 수는 없습니다. 어떤 상황에도 주님은 잃어버린 영혼들을 찾으십니다. 끝없는 기도와 도전으로 우리는 온 열방을 향해 다시 나아갑니다.